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오늘 말씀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너희가 세상에서 미움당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미움을 당하였기에 우리도 미움을 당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어서 세상으로부터 그렇게 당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 가운데 서도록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본문에서는 우리의 소속이 어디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주님께 속한 자라는 이야기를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러면 세상에 속한 자라는 개념은 뭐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하나는 뭐 예수를 믿느냐 그렇지 않느냐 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렇게 말씀할 수 있을 것이고요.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는 세상의 가치를 따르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당시의 세상의 가치가 뭐냐면 로마의 질서에 순응하는 것인데요. 로마의 질서는 어떤 것이냐면 로마 황제가 최고의 신입니다. 그리고 로마 황제가 신이어서 모든 경제권도 다 주도하고 있는 그런 사회 구조였습니다. 물론 뭐 실질적으로는 어, 이렇게 삶의 개인적으로는 로마 황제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없어 보이지만 그러나 모든 경제 시스템이 다 그렇습니다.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세상의 질서를 따라 살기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은 로마 황제에게 지나다니면 항상 로마 황제 상이 있으면 절을 해야 되고, 또 국가에서로 이야기하자면 마치 우리나라로 이야기하면 그렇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다 하셨지만 사실은 안 했어야 될 일인데요. 어, 아침에나 아니면 저녁 때 어, 태극기가 이제 게양되고 이렇게 또 내려오고 하잖아요. 그러면 지나가다가 태극기가 내려오면 다 서서 국기에 대한 경례하고 이렇게 했었잖아요. 사실 이거는 어, 기독교인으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인데, 왜냐하면 우상숭배가 됩니다. 국가는 어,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나 인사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그렇게 했었거든요, 과거에. 이런 모든 문제가 세상의 질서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사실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 때부터 시작됐던 게 영향이 남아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이 로마의 질서로 따지면 동네에 들어갈 때마다, 도시에 들어갈 때마다 황제상이 있었습니다. 그럼 황제에게 절을 하고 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은 어, 나라를 배반하려고 하거나 또는 역모를 꾸미는 사람이다라고 해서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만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은 것이 아니라 또 사람들이 실제로 살아가는 상황 속에서 이 로마의 질서에 순응하지 않습니다. 어, 즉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 때문에 바로 그러했던 것이죠. 바로 그런 면에서 이들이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 예수쟁이들은 어, 국가에 대한 질서인데 어, 황제에게 절하지 않고, 그리고 그 모든 것에 어, 따라가는 뭐 관료가 되는 것도 포기하는 겁니다. 어, 모든 경제 질서에서 그렇게 살지 않고 자기들끼리만 저렇게 산다. 그러니까 저들은 국가의 암적인 존재다. 이런 이야기까지 듣게 되었던 것이거든요. 바로 그런 면에서 어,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미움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예를 들면 어, 최근에 어떤 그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교회가 소리를 내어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한다. 어, 이건 미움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잘못하는 겁니다. 어, 잘못하는 측면도 많고요. 물론 자기 소리를 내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내는 게 뭐 다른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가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것은 힘으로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개인적인 의사표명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지만 기독교 국가는 될 수 없습니다. 어, 특별히 우리나라가 다른 서양 나라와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서양이라고 하는 나라는 나라가 다스려지는 통치 이념이라고 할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 상식, common sense라고 하는 것을 기독교 국가를 했었던 나라들이어서 기독교적인 원리가 그들 가운데 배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단 한 번도 어떤 종교가 지배 원리로 작용한 적이 없습니다. 물론 유교국가, 불교국가 그랬지만 그것이 사람들에게까지 깊이 뿌리를 박혀 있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근대에 우리 대한민국이 되어지면서 기독교 국가를 해봤던 적도 없고 우리는 종교의 자유를 인정하는 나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혀 좀 다른 상황들입니다. 서양 사회와는 좀 다른 사회이기도 하고요. 또 우리나라에서는 과거에 비해서 모두에게 다 열려있는 포스트 모던 사회를 살아갑니다. 이 포스트 모던 사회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 특별히 이제 서양 사회가 그렇긴 합니다만 서양 사회에서 모더니즘이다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인이어야 되고, 그리고 어떤 경제적인 원리나 모든 것들의 기본 상식과 모던한, 그리고 어, 경제 질서를 통해서는 그냥 최선의 이익을 위해서 모두가 함께 어떤 걸 해야 한다, 이런 개념이 모더니즘이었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것은 뭐냐면 과거로 돌아가자, 이런 개념도 있고요. 모던을 깨트리자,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교회 다녀야 되느냐, 나 딴 거 믿어도 되지, 너나 나나 다 똑같아, 이제 이러면서 되어진 겁니다. 어, 그래서 진리라고 하는 것을 깨트려 버린 것이 포스트 모던 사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 한국 사회도 서양 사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무슨 이야기를 하다 보면 너는 너고 나는 나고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고 다 맞아, 이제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올바름에 대한 문제가 깨트려지는 그런 사회가 되어버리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를 하면 십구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여기서 미워한다는 말은요, 혐오한다, 학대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혐오 대상이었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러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 지금 한국교회는 성찬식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만 과거 초대교회는 모일 때마다 성찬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찬식을 하는데, 어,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 자꾸 혐오를 당하니까 지하에 숨어서 생활하고 예배드리고 멀리 가서 예배를 드리게 된 겁니다. 지금도, 어, 이렇게 핍박이 있는 곳, 뭐 중국이나 뭐 이런 데 같은 경우도요, 물론 삼자교회가 있지만 삼자교회 아닌 교회들 같은 경우는 저 멀리 산속에 들어가서 예배드리고 합니다. 바로 그런 가운데 이제 경찰이나 군인들이 찾아 들어오는 것이죠. 그러다가 좀 신앙이 깊지 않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보면, 어, 이것은 너희 몸이요, 너희를 위하여 찢는 나의 몸이요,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피요. 이러니까 아, 식인을 한다, 사람 잡아먹는다더라. 또 하필이면 동네에 아이가 어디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아이를 잡아먹는다더라. 이제 이렇게 소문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식인하고 아이 잡아먹는 종교다, 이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혐오의 대상이 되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개념 속에서 오늘 성경은 어, 우리에게 좀 이해를 하게 하는데요. 사실 그러지 않았지만 어, 사람들은 어, 악마화하는 겁니다. 뭔가가 문제가 있을 거야 라고 해서 추측을 해서 그냥 때려잡는 그런 모습이죠. 마치 그 비슷한 모습을 사실 우리가 겪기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코로나가 한참 시기에 사람들이 어떤 시기를 했냐면 어, 교회는 코로나의 원상이야 라고 하면서 교회나 교회 다닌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한 시각을 가졌었던 그런 경험을 여러분이 갖고 계실 겁니다. 바로 우리가 세상에 어떤 어, 불편함을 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영역 때문에 그렇게 되어진다라고 하면 그것을 감수할 수 있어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 하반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예수님을 박해했지요. 실제로 어, 그러면 세상이 이때 어디냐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입장에서 세상은 로마고 유대 세계는 종교사회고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했더랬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바꿔주셨어요. 오히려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 예수님을 박해하고 핍박했던 사람들은 유대인들이었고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이었고 그리고 바리새인들이었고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여기고 살았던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박해합니다. 바로 그들이 오히려 세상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세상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할 때는 단순하게 교회 박해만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고백과 그 가치를 따라 살지 아니하고 이야기하는 그것을 세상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는 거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따라 살아가며 세상과 부딪힙니다. 가치관이 부딪힙니다. 삶의 태도가 부딪힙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십니까? 오히려 누가 너의 오른뺨을 떼면 왼뺨도 대라. 누가 너에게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을 줘라. 여러분, 세상이 어디 그럽니까? 누가 한 대 때리면 나는 두 대라도 때려서 복수를 해야 되고요. 내 거를 어떻게든 빼앗아 가면 나도 어떻게든지 빼앗아서 내 배를 채워야 돼요. 이게 세상의 질서잖아요. 기본적인 질서가 그렇습니다. 그와 다른 것이죠. 바로 그런 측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삶을 살아가며 오히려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내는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의 생명은 예수에게 있고 영원한 하늘나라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우리와 다르다고 사고방식이 다르다고 행동하는 것이 다르다고 해서 손가락질 당하고 미움을 당하는 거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른 신앙생활 한다라는 겁니다. 언젠가 제가 가까이 지내던 목사님이 외국에 있을 때 그런 이야기를 하더군요.
어, 목회자들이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려운 경우들이 있죠. 선교지 현장에서요. 그러면 어, 이런 이야기를 하더군요. 평범하게 살고 계속해서 성공하면 별로 선택한 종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과 야합하고 있다는 거예요. 교인들하고도 야합하고 있고요. 그런데 오히려 고난을 당하며 그게 예수님의 길이어서 바른 주의 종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또 그렇게 위로도 하고 서로 같이 기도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세상에 저나 여러분들이 살아갑니다. 그러나 세상과 또 동떨어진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가는데 세상으로부터 예수 믿는다고 해서 누군가가 비난하거나 뭐한다거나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그거 그냥 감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이어서 세상과 가치 기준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것을 감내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했는데 우리를 여러분 핍박하는 거 여러분 너무 쉬운 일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저는 우리 한국 사회가 그런 모습들이 좀 더 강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문화는 집단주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누구 친구들과 이렇게 같이 있는데 누가 다른 이야기를 하면 이 사람의 바보 만들거나 아니면 이 사람을 조금 도외시하기 쉬운 그런 문화적 구조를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만일 어떤 사고 속에서 이야기하다가 신앙적 가치 기준에서 그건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면 너만 왜 딴 나라에서 왔어? 딴 행성에서 와서 왜 그래? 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래도 괜찮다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믿기 때문에 예수 믿는 믿음의 가치 속에서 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원수를 용서하라고 이야기하고 원수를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우리 교회가 그렇지 못한 모습이 있다면 사실 회개해야 될 모습이고요. 원수까지라도 끌어안으셨던 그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닮아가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 또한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서 하고 계시는데요. 이십육 절을 보시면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성령님의 역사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입니다. 어, 우리가 보통 성령에 대한 이해가 어, 조금은 그, 어, 부족한 모습이 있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하거나 뭐 꿈을 꾸거나 또는 어떤 특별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걸 닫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어떤 그것이 다 성령의 역사라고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만 기도한다고 방언하는 게 아닙니다. 어, 여러분 타종교회 가봐도 기도 열심히 하면 방언을 합니다. 그리고 타종교회 가도 병 나음의 역사가 있습니다. 타종교회를 가도 환상이 있습니다. 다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종교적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똑같은데 이걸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가운데 드러나게 되면 그것은 아, 주님께서 주시고 주님께서 그것을 이해하게 하셨구나 이렇게 깨닫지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어, 이 우리나라에 보면 미국으로부터 해서 이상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어, 그런 이야기가 뭐냐면 어, 미국 뭐 한, 한인들로부터 나온 이야기가 많이 있기는 합니다만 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하라고 하셨다더라. 예전에 보니까 그런 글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세월호 사건이 벌어졌을 때 어, 사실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나님께서 그러셨다고 어떤 뭐 사모님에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배를 침몰시킬 건데 그들을 제사 받으셔서 나라를 살리셨다. 뭐 이런 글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어, 이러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인신제사를 받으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우리가 그런데 이렇게 어, 빠지는 것이 아니라 어, 내게 주어진 삶에서 뒤를 되돌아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때 하나님은 국가를 사랑한다 이 개념 별로 없으세요. 어, 국가의 개념보다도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넘어졌던 게 그거거든요. 그들은 자기들을 국가적인 민족적인 개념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생각했는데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아니라고 말씀하셨고요. 구약에서도 보면 민족적인 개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믿음, 개인이 하나님 앞에 어떤 믿음으로 서고 그리고 그 가족을 중심으로 해서 가족 공동체가 어떻게 믿음으로 서느냐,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자꾸만 국가적인 개념으로 이야기하는데 어, 그것은 사실은 올바른 일은 아닙니다. 어, 오히려 오늘 주님께서는 어, 성령을 보내시는데 어떻게 보냅니까? 그냥 성령이 왔다 갔다 자기 마음대로 하시는 게 아닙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이 누구신가를 드러나게 하시는 분, 그리고 그를 가리켜서 진리의 성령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성령이 오시면 옳고 그름을 분별할 줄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 진리라는 말은 실체라는 말이고 진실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무엇이 진짜인지를 구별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신데 어, 우리는 성령을 너무나도 어, 이렇게 능력으로만 가버려서 어, 사실은 우리의 약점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증언하게 하시고 예수가 누구인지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게 여러분, 바로 주님께서는 성령과 관련돼서 앞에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당하더라도 진리가 무엇인 줄 알고 너의 삶을 통해 성령이 증거하게 하시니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알지 못하는 진리를 우리는 붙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요, 또 우리의 삶이 마지막 주님 오시는 그날 영원한 부활 속에서 천국에 완성될 것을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거기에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계속 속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그 나라가 없는 것처럼 속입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속지 아니하고 나는 하늘에 속한 자요, 그래서 내가 비록 세상 사람으로부터 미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참 진리의 믿음 가운데 살아갑니다. 이 고백이 있으시기를 소원하고 그 고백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는 어, 여러분이 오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참 진리이신 성령께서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참 진리요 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고 해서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또한 세상에 속한 자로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